8월 넷째 주 천지일보 일면을 돌아보겠습니다. 월요일자입니다. 올해 2분기 말 국가채무와 가계부채가 처음으로 3천조 원을 돌파하며 GDP 대비 127%에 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부채가 경제와 금융 시스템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화요일자입니다. 내년 초고령사회 진입이 예상되는 가운데 올해 60세 이상 고령층의 취업자와 창업자 비중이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대기업에서 50세 이상 임직원이 늘고 20대가 줄어 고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수요일자입니다. 내년 정부 예산안이 677조 4천억 원으로 편성돼 올해보다 3.2% 증가하며 긴축 재정 기조가 유지될 전망입니다. 의무지출 증가와 함께 사회적 약자 지원에 집중했으나 경기 대응을 위한 재정 역할이 축소됐다는 비판도 제기됐습니다. 목요일자입니다. 정부는 하반기 소비 촉진을 위해 전통시장 지출 소득공제율 80%로 상향하고 비수도권 숙박쿠폰 50만 장을 배포하는 등 다양한 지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구매 한도를 200만 원으로 늘리고 숙박비와 교통비 할인 혜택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금요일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29일 연금 개혁과 관련해 연금 지급을 법으로 명문화하고 지속 가능성과 세대 간 공정성, 노후 소득 보장을 원칙으로 하는 개혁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